지금 저희 가게 마담들 중에 지금 이제 채무 관계가 있는 마담이 몇 명인지부터 얘기를 해드릴게요.
음. 음.
네.
다섯 명이 있네요.
채무자.
다섯 명.
근데 그 중에 지금 일단 두 명은 여기에 있네요.
일 등급은 사실 동서죠.
어머! 어머, 무슨 일이야.
왜냐면 오 등급에 이제 우주 영재 대근.
<laughs> 우주, 영재, 대근.
동동주 여행.
이번 주에 가는데 동서가
사정이 생겨서 또.
어,
사정이 아니라 이제 이번 주까지 좀 고민 좀 해본대요. 얼마 안 남았는데. 네가 네 입으로 얘기해라.
사실 진짜 가려고 했어요. 가려고 했는데 제가 이번 연도 들어와가지고 일, 이월은 그래도 그냥 그런갑다 하면서 그냥 무난하게 지나갔는데 이번 달에 매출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지금 나 옛날이랑 비교하잖아. 그럼 여덟 배 차이 나더라 매출이. 그만큼 완전 십창이 나서 제가 조금 양해를 구했습니다.
어.
다음에 다음 달에 가자. 이번 달에 내가 지금 며칠 안 남았으니까 화끈하게 조금 좀 땡기, 땡겨야 될 것 같다 해서 양해를 구했습니다.
이게 투동팀 할 때는 달마다 동동 오빠가 손님 없는 날 동서가 많고 동동 오빠 손님 많은 날 동서가 없고 이렇게 했는데 요즘 들어 동서가 손님이 훅 줄고 동동 오빠가 또 올라가니까 난 솔직히 내가 이번에 잘 팔아가지고 아 요번 달은 좀 괜찮겠다 했는데 아니야.
맞아 맞아.
너무 위에 계시고 동서가 이번에도 너무 안 된 거야.
내가 완전 밑에 있을 거예요. 아니 너무 웃긴 게 뭔지 알아?
달이구나. 어.
이 언니랑 팀을 하면은 시너지가 좋은지 약간 무슨 음과 양의 기운이 맞아서 그런지 어쩐지 모르겠지만은 그때는 항상 잘 돼. 솔직히 안 된다 해도 우리 다 먹고 살만치 다 벌었었어.
응.
이 언니랑 팀을 끊어지잖아? 그럼 나는 갑자기 밑바닥으로 계속 떨어져.
그러게.
희한하게.
그러니까 너가 못하는 부분을 오빠가 채워줬나 봐.
나도 그래. 나도 역시 인정하는 부분은 동서가 내가 못하는 부분들을 동서가 진짜 잘 챙겨. 그러니까 잘 케어가 돼. 동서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놔버리는 경우가 있어. 아 몰라. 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떻게 해서든 이게 잡거든. 얘는 첫 시작이랑 중간에서 방을 치는 게 최고야. 근데 나는 처음엔 너무 힘들어하거든.
어.
맞아.
나는 술이 조금 올라와야 이제 된단 말이야. 동서 같은 경우에는 열두 시부터 한 세 시까지.
그때까지 딱 괜찮은데 그 이상으로 넘어가면 좀 내가 힘들어져.
근데 그때는 그만큼 또 케어를 잘하고 또 나를 또 서포트를 잘해줘.
응.
그리고 또 같이 방 뛰면은 알지? 끼가 맞으니까는.
맞아.
술이 막 두 병 더 들어가고?
아, 더 들어가지. 원래 나 오늘 한 병 먹고 갈 거야 하면은 막 우리끼리 들어가지고 끼 떨고 놀, 놀고 해. 마지막 한 병만 더 먹을까? 이러면 두 병이 세 병 되고 세 병이 네 병 되고 이렇게 되는 거지.
음. 그리고 얘가 쉬지만 않았으면 이렇게까지는 안 갔을 거야.
맞아.
제일 최고조를 찍고 있을 때 그때 딱 사 개월 쉬면서 손님 다 끊겼지. 우리도 지금 일단 각자 손님 받고 같이 이제 받을 손님이 있으면 같이 받고 하니까.
음.
<clears throat>
아 이제 그거 한번 풀어볼까? 우리 그 대주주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
다 이제 저한테 잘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음, 일단 그거 물어보고 싶어.
네.
이제 우리가 마담들끼리는 그래도 이제 가볍게 이제 좀 돈거래를 하긴 하잖아.
음, 음.
음,
그쵸.
하긴 하는데 이 마담들마다 다 급이 다르잖아. 네 기준에서는.
그럼요, 그럼요.
그치 그치.
어.
어.
근데 그 급에서 최고로 이제 해줄 수 있는 만큼의 돈의 인물과 아예
어.
제일 밑에.
얘는 개 십, 십 원도 안 해, 못 해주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기준에는.
그쵸, 그쵸.
그거를 좀 나눠보고 싶어.
나눠볼까 한번?
어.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인데 사 등급은 빵원짜리 년들인 거야.
응.
그치.
아, 근데 이걸 사 등급 사실은 내가 지금 돈 빌려준 데가 사 등급이라서.
어.
<laughs> 지금 저희 가게 마담들 중에 지금 이제 채무 관계가 있는 마담이 몇 명인지부터 얘기를 해드릴게요.
음. 음.
네.
다섯 명이 있네요.
채무자.
다섯 명.
근데 그 중에 지금 일단 두 명은 여기에 있네요. <laughs> 그 중에 두 명은 여기에 있네요.
아, 이것도 좀 다 갈리긴 하는데 순수한 마음으로 빌려줄 수 있는 사람과 좀 약간 보너스를 많이 뜯어먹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음. 어어.
빌려줘서.
어.
일 등급은 사실 동서죠.
어머!
예.
어머머, 무슨 일이야.
왜냐면 동서는 회수가 안 되지만 <laughs> 착실하게 채무를 이제 이행하려고
어. <laughs>
이행하고 있어요.
노력, 노력을 하기 위해
어.
어.
노력을 하는 아이예요.
어.
진짜 정말 나처럼 깔끔한 년 없을 거야.
예.
어머머.
일 등급은 동서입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영광입니다. 우리, 우리 회장님.
어머, 어머.
그리고 빌려줄 수 있는 금액이 큰 걸로는 동동 오빠. 하지만 이제 여기는 제가 함부로 보너스를 운운할 수 없기 때문에 일
어.
그쵸?
점 오 등급 정도로.
<laughs> 그냥 그 사이네.
어, 일 점 오 등급. 오케이.
일 점 오 등급에는
일 점 오 등급.
<laughs>
동동 나나. 그러니까 동서는 일 등급이지만 금액이 크지 않은 신뢰도 일 등급.
그치.
아, 신뢰도 일 등급.
그치.
그리고 일 점 오 등급은 금액은 크지만 내가 그렇게 이제 좀 구미가 당기게 빌려줄 순 없다.
어. 아,
어. 그리고 이제 이 등급.
음, 이 등급.
이 등급.
제가 한번 쭉 내려봤을 때 이 등급도 없어요.
이 등급 삐삐.
네, 없어요.
이 등급 아예 이제 없다는 거네.
없어요, 없어요. 아, 그래요. 삼 등급에는 현진이,
현진.
어.
어, 그리고 시우.
시후.
얘네는 제가 아직 신뢰도 테스트를 안 해봤어요. 왜냐? 돈을 안 빌려보니까. 어, 여기는
그니까, 어.
음.
돈을 잘 안 빌려보더라고. 제가 한 일, 이백 정도는 해줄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여기는 봐야 돼.
음.
그리고 진짜 최하위가 사 등급, 오 등급까지라고 치면은, 자, 일단 사 등급에는 없어요.
음.
오 등급에 이제 우주 영재 대근.
오 등급. <laughs> 우주, 영재, 대근.
음. 아, 정호 유라는 뺄게요. 정호도 돈을
그래.
근데 정호 유라는 그래도 좀 가지고 있는 그 윤, 윤통되는 현금은 좀 있잖아.
빌리지 않으니까.
맞아.
응, 응.
나는 현금이 좀 많이 묶여 있거든.
응, 응, 응.
혹시 이유는 알 수 있을까요? 오 등급인 이유 저기 세 명.
아니면 한 명 한 명 해보자. 우주는 뭐 때문에?
좋아요. 우주는 사실 지금 테라에서 제일, 정말 제일 크게 제가 해줬던 애예요.
이제 안 적어도 될 것 같아. 음.
보증금만큼 넘게.
어머!
예, 진짜로. 불채무 불이행이 너무 크고요. <laughs>
<laughs>
약간 연체자구나.
우주는 정말 그 말을 돈을 자, 어떻게든 빌리는 능력이 좋아요.
음. 음.
무슨 조건을 걸어서라도 어떻게든 사람을 막 홀려가지고 막 언니 집에도 안 보내요.
음. 어머머머.
<laughs> 진짜 밥 먹는 자리에서 돈을 빌리기 전까지는 보내주지 않아요.
어머머머머.
금액이 점점 커져 우주한테는.
음.
우주는 이제 목돈도 내가 빌려줘보고 중간중간 계속 계속 빌려줘 봤는데, 그리고 전년이 좀 나쁜 년이라서 이제 필요할 때는 언니 언니고 뒤돌아서면 이제 또 힘든 아이라요.
어.
제가 이제 오 등급을. 영재도 저에게 이제 채무가 관계가 된 조금 됐는데 저기도 채무 불이행, 불이행이 좀 심해요.
영재가?
예, 따박따박 날짜도 잘 안 지키고 사실 영재가 좀 이제 사정이 약한 부분이 생겨가지고 받을 건 받지만 좀 봐주는 편이죠.
어. 음.
아, 그러니까 그래도 좀 배려는 해준다. 네 수준.
많이 쪼지는 않고 대신에 나한테 돈을 안 갚는데 다른 헛짓을 하고 있다.
어, 어.
그러면 내 눈가리가 돌죠.
한번 그런 게 걸린 적이 있었나요?
네. <laughs> 있죠.
<laughs> 네.
있고요. 대신 영재는 이제 그런 식으로 회수를 좀 하는 게 이제 손님 방에 선수를 못 맞췄다.
음.
영재를 살, 손님한테 살짝 얘기를 해서 넣어놓은 다음에 영재 티씨를 좀 네, 주라 하지.
음.
영재 용돈 좀 주세요. 챙겨주세요. 좀, 좀 다르라 해.
챙겨주세요.
응.
달면 이제 그대로 내 거지.
그치.
어, 그렇죠. 그런 식으로 이제 영재는 회수가 조금씩 돼요.
아. 어.
오만 원도 안 주고 영재한테?
응.
나 그건 안 되지.
내가 왜 줘야 돼? 그럼 걔도 받아들여. 왜냐면 그게 몸으로 때운 거야, 걔는 이제. 어, 수고비.
어.
어.
약간 노역을 시켰구나.
그럼요. 그
음.
<laughs> 그치?
노역장도 다 일하면서 또 까는 거예요.
맞아, 맞아.
벌금 까는 거예요.
음.
대근이는 이제 대근이 말을 정말 이제 천상무션. 언니, 제가 이번 달 말까지 드릴게요. 아, 나 신뢰 있잖아, 신뢰 있잖아 이러는데 결국 신뢰 없습니다.
개씹이나 신뢰가 없고
네, 지금 일월 달 제 생일날 그때 이제 그때 생긴 채무가 해결이 안 돼요. 한 육분의 일 정도 지금 해결이 됐고요. <laughs> 그래서 대근이도 추가는 없다.
추가는 없다.
어, 이게 사람이 거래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한 두세 번 정도는 신뢰가 있고 지켜줘야 또 추가 대출이 가고 또 추가로 이제 도움을
음.
맞아.
드리는데, 왜냐면 사람들이 급한 일이 생겨요. 우리 마담들 여러분들이 참 돈 잘 번다 생각하고 돈이 많을 거라 생각하지만 실질적으로 돈이 많은 건 동준이고요. <laughs>
<laughs> 저희는 없습니다.
대외적인 이유로는 계산 빵꾸가 일단 많이 나요.
음.
그쵸.
미수가 일단 있고 티씨를 잘못 적으면 그거를 손님한테 정말 친한 손님 아닌 이상 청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메꿔야 되고
이제 미수금 같은 게 쌓이면 저희가 일단 동준이가 저희는 월급으로 받기 때문에 월정산으로 받기 때문에 다 깝니다.
까야지.
네,
음.
근데 맞지.
미수가 두 건 정도만 돼도 돈 삼백만 원 우습습니다.
그냥 나옵니다.
음.
까여요. 네. 실질적으로 저희가 받는 돈이 얼마 없어요.
음.
근데 카드값을 내야 되죠. 월세를 또 내야 되죠.
월세 내야 되죠. 음. 미수금을 이제 뭐 깐다고 해서 그 미수금이 고스란히 나한테 들어오면 내 돈이 되는 게 맞긴 하지만 이거를 먹고 그냥 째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정말 머리가 아파요, 이거는.
음. 저희가 받을 정산보다 미수가 커지면 마이킹이 돼요.
그치?
음.
마이킹을 많이 늘어나는 것 자체가 정말 돈이 없어서 마이킹 해주세요 보다는 미수금이 쌓여서 마이킹이 늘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시스템이. 예를 들면 이제 동서 회장님이야. 일주일에 막 두세 번씩 와. 술도 막 좋은 거 먹어주고 한 달에 어마어마하게 팔아주시는데 어느 날 어 동서야 내가 이제 월급날 돼야 돈이 현금이 들어오는데 오늘 먹은 거 언제 줄 수 있어? 하면 어떻게 안 줘?
어, 당연히 드리지, 회장님.
응.
오빠 아우 나 오빠 믿지. 안, 안 믿었으면 이렇게 술도 못 깔았지 안 깔아줬지 하면서 또 이제 딱딱하죠.
거기서 정말 안 좋게 되는 케이스가 그렇게 한 두세 번이 쌓이고 나서 그거를 이제 주기가 싫어져요. 놀고 나면.
그날은 내가 그래 아우 얘 팔아줘야지 하면서 돈을 펑펑 쓰는데 자고 일어나면은 진짜 그냥 다 안 주고 싶어지지 사람들이.
수진룸 고객들입니다. 저희는
수진론 고객들.
수진 사랑이라고 해주세요.
이제
<laughs> 아니 수진론, 수진론 너무 별로 어감이 안 좋으니까.
예.
작년에 이 금액 얘기해도 되지?
응 얘기해도 되지.
작년 거니까 어차피
어어.
아,
나나 사랑이 제일 컸을 거야, 맞지?
그치.
어,
한 일곱 개 됐지?
그치 맞지.
나한테 삼 점 육 개. <laughs> 그때 <laughs> 동서가 나한테 어떻게 갚은 줄 알아? 이제 손님방에서 팁을 받잖아.
어.
<laughs> 손님 앞에 대놓고 야, 돈 갚아 씨발 여봐.
근데 그게 너무 이제 씨발 이것도 언니들 너무한 게 날 고소하겠어요 이거.
<laughs>
저 고소할게요. 이 씨발 언니들 너무한 게. 아니 봐봐, 나나 동서 동동이고 여러분들이 손님이야. 여러분들이 손님인데 내가 열심히 한다고 여러분들이 나한테 팁을 줬어. 그럼 이 양쪽에 있었던 나나 동동이가 <laughs> 갑자기 서로 눈치를 보면서 <laughs> 이거 서로 서로 눈치를 보면서 갑자기 둘이 눈이 마주쳐. 그리고 나나 언니가 먼저 딱 멘트를 쳐. 야 임동서 돈 갚아. 돈 내놔 씨발려다. 그럼 동동이 언니가 예! 너 나한테도 갚아야지 씨발려다. 내가 한 이십만 원 받잖아? 그러면 십만 원씩 딱 찢어.
십만 원씩 가져가.
아니 그래 그럴 수 있어. 내가 돈 줘야 되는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쳐. 손님 없는데 나가서 얘기를 하던가. 받자마자 삼 초도 안 돼가지고 야 씨발 임동서 돈 내놔 돈 갚아 개 씨발려다 이러는데 와 그래도 언니들이 있어서 정말 밥 안 굶고 택시 타고 다니고 할 수 있는 거죠.
야. 그럼. 궁금증을 좀 해소했으면 좋겠는 게 다들 의아할 거야. 전원들 얼마를 쳐벌고 밤에 일하면서 막, 어, 맨날 돈을 막 무르듯이 쓰고. 아니에요.
야,
생각만큼 그렇게 놀러 다니지도 않고요.
생각만큼 그렇게 크게 버는 것도 아니고.
버는 것도 아니고, 예, 그래서 여러분 상상 속 금액보다 더 훨씬 작은데 그런 미수금 회수가 안 돼서 저희가 받을 돈이 없어서 지금 쓸 돈이 없는 거예요.
맞아.